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기준 이더리움 시황과 주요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참고만 하시고 현재 보유 중이거나 추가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주시면 보다 상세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든 타점과 전략을 영상에서 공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보유자 또는 신규 진입자분들께서는 꼭 상담 후 판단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먼저 현재 이더리움은 약 육백삼십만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모습인데요. 최근 며칠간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술적 강세 흐름은 유지되고 있는 구간이죠. 일봉상으로는 팔월 중순 이후 급등한 이후 약 육백만 원대 중반에서 안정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육백사십만 원 부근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고가는 육백사십사만 원, 저가는 육백삼십오만 원으로 변동성은 다소 제한적이지만 방향성 있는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칠월 중순 이후 강한 상승 흐름을 타면서 팔월에 최고점 약 육백구십만 원대까지 올라갔었고 이후 일부 조정이 나왔지만은 육백만 원을 강하게 지지하면서 안정적으로 재반등 중입니다. 특히 구월 초중반 이후로는 눌림이 나오더라도 저점이 계속 높아지는 상승 추세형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기술적으로 뭐 긍정적인 어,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죠. 단기적으로는 육백오십만 원 돌파 여부가 관건이고 중장기적 관점에선 칠백만 원 돌파 시도가 다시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최근 이더리움 관련 이슈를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네트워크 수수료 변화입니다. 최근 L2 확장 솔루션들이 속속 자리 잡으면서 메인넷 거래 수수료가 점차 낮아지고 있고 이로 인해 다시 이더리움 기반 엔에프티나 디앱 사용자 수가 회복되는 조짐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둘째, 기관 자금 유입입니다. 최근 미국 대형 헤지펀드 일부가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관련 포지션을 조금씩 늘리고 있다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만약 실제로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면 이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보다 훨씬 더 큰 파급력을 가질 수 있죠. 왜냐하면 이더리움은 단순 결제 수단을 넘어서 블록체인 상의 계약 구조 전반에 적용 가능한 플랫폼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이더리움 재단의 기술 개발 일정입니다. 프로토 댕크샤딩을 포함한 덴쿤 업그레이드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완료될 예정인데요. 이 업그레이드가 끝나면 확장성은 지금보다 수십 배 이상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모멘텀보다도 중장기 투자자 입장에선 굉장히 매력적인 재료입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미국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과 각국 인플레이션 지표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역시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글로벌 매크로 환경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좋은 재료가 있더라도 시장 전반에 risk off 분위기가 형성되면 기술적으로 흔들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작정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각 구간별 매물 소화와 지지선 확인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자면은 이더리움은 현재 기술적 지지선 위에서 안정적인 박스권을 형성 중이고 여러 재료를 바탕으로 재상승 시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다만 개별 투자자의 상황이나 보유 수량, 평단가에 따라 대응 방식은 달라져야 하죠. 그래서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 정확한 매매 타점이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면 현재 구간에 맞는 분석과 전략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은 오늘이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한 장의 이미지가 단순한 배경이나 장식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엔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핵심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 한 장의 이미지 속 문구 하나하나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왜 이걸 보고 바로 행동해야 하는지를 오늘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위를 보시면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삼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전화번호와 숫자가 아닙니다. 저와 직접 연결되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문자 메시지로 숫자 삼만 보내면 공개된 영상이나 오픈 채널에서는 절대 말씀드릴 수 없는 정보가 바로 여러분 손에 들어옵니다. 그 정보는 오늘 당일 안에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급등 종목과 그 종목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포함된 완전한 매매 전략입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좋아 보입니다 수준이 아닙니다. 바로 진입해서 당일 또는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이 전달됩니다. 그 아래엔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예, 투자라고 하면은 어렵고 복잡한 차트, 경제 뉴스, 지표 분석을 떠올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이 그 모든 복잡한 과정을 직접 할 필요가 없도록 만들어 드립니다. 제가 매일 차트를 분석하고 뉴스와 세력의 움직임을 살피고 최적의 종목과 타점을 골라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 한 통을 보내고 받은 내용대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과정은 말 그대로 쉽고 간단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파란 편지 아이콘은 시각적으로 여러분에게 지금 행동하라는 신호입니다. 행동은 간단합니다. 휴대폰을 꺼내고 번호를 누른 다음 숫자 삼을 적어서 전송하는 것입니다. 단 십 초면 끝나는 일이지만 그 결과는 절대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 십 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계좌 흐름과 매매 습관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중간에 괄호 안에 있는 문구를 보세요. 당일 급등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 세 가지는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당일 급등 종목은 오늘 안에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변동성이 크면은 리스크도 있지만 제대로 대응하면 그만큼 수익도 큽니다. 매수 타점은 언제 진입해야 하는지의 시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된 시점에 들어가면 손실이 날 수 있습니다. 매도 타점은 언제 나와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매도 시점을 놓쳐 수익을 날려버리는데 저는 그 실수를 하지 않도록 나오는 자리까지 정확하게 지정해 드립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저는 이걸 처음부터 유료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먼저 실제로 수익을 내보게 하고 그 경험을 통해 이 방법이 진짜구나 라는 확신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무료라고 해서 대충 만든 정보가 나가는 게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쓰는 그 분석 자료와 타점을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마지막에 구독, 좋아요 필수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제 채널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꾸준히 저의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면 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알림을 받을 수 있고 그 안에서 또 다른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의 속도가 곧 수익과 직결됩니다. 하루만 늦어도 기회는 사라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의 변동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모든 변동이 수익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세력이 진입하는 순간과 빠져나가는 순간을 잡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가격 흐름을 살피고 뉴스와 전 세계 시장 상황까지 체크합니다. 이렇게 모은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실행할 수 있는 완전한 전략을 제공합니다. 예전에 제가 추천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은 추천 당일 당일 급등했고 며칠 만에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줬습니다. 문자로 숫자 삼 보낸 분들은 그 기회를 바로 잡았고 웃으며 수익 인증을 보내왔습니다. 반면 영상을 보고도 행동하지 않은 분들은 뒤늦게 차트를 보면서 그때 들어갈 걸 하고 아쉬워했습니다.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알고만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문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 문을 열고 들어갈지 그냥 뒤돌아설지 결정만 남았습니다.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숫자 삼을 보내면은 오늘 안에 당일 급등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이 여러분 손에 들어옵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참고 자료가 아니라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실전 매매 전략입니다. 저는 단기적인 이벤트 정보가 아니라 꾸준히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시장 상황이 변하면 전략도 즉시 수정하고 예상치 못한 흐름이 나오면은 대응 방안을 즉시 전달합니다. 이렇게 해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준비된 사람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는 건 그만두셔야 합니다. 근거 있는 분석, 실시간 대응, 정확한 타점, 그리고 부담 없는 무료 시장. 이 네 가지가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고 성장시키는 핵심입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휴대폰을 꺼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숫자 삼을 보내는 것. 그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변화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